통조림 음식을 즐겨 드시는 분들이라면 간편함과 긴 유통기한이라는 매력 뒤에 숨겨진 진실에 대해 한 번쯤 깊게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현대인의 바쁜 일상에서 통조림은 마치 식탁 위의 구원자처럼 여겨지지만 금속캔을 개봉하는 그 찰나의 순간 안에 담긴 음식의 상태가 과연 공장에서 처음 밀봉되었을 때와 같을지는 의문입니다. 오랜 시간 창고와 매대에서 잠자듯 머무는 동안 식재료가 본래 품고 있던 미네랄은 서서히 분해되어 주변 액체로 빠져나갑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사실은 통조림 용기 자체를 구성하거나 내부를 코팅한 화학 성분들이 미세하게 음식물 속으로 스며들어 우리의 소화기관으로 침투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점입니다. 건강을 진정으로 생각한다면 가능한 한 가공되지 않은 신선한 상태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며, 특히 우리가 흔히 건강하다고 착각하기 쉬운 몇 가지 통조림 식품들에 대해서는 더욱 엄격한 잣대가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짚어볼 대상은 의외로 많은 분이 건강식으로 오해하는 과일 통조림입니다. 이는 식품 마케팅이 만들어낸 가장 교묘한 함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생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몸에 좋다는 상식은 누구나 가지고 있기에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캔에 든 과일 역시 비타민과 식이섬유를 제공할 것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과일이 통조림으로 가공되는 순간 영양학적 가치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선 가공 과정의 열처리로 인해 열에 취약한 비타민 성분은 거의 파괴되어 의미 없는 수준으로 전락합니다. 또한 과육 속에 존재해야 할 미네랄들은 삼투압 현상에 의해 주변의 달콤한 액체 속으로 녹아 나옵니다. 만약 여러분이 통조림 속의 설탕물을 모두 마시지 않는다면 실제로 섭취하는 과육을 통해서는 얻을 수 있는 영양분이 거의 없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 액체는 단순한 과즙이 아니라 엄청난 양의 설탕 시럽이나 농축액에 불과합니다. 천연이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더라도 본질은 혈당을 폭발적으로 높이는 당 덩어리일 뿐입니다. 한 통의 과일 통조림에는 무려 이십오 그램에서 삼십 그램에 달하는 설탕이 포함되어 있으며 식이섬유가 제거된 상태의 농축 과즙은 우리 몸에서 정제 설탕과 동일한 메커니즘으로 작용하여 췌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서울에 사는 김영수 씨처럼 건강관리를 위해 습관적으로 과일 통조림을 챙겨 드셨던 분들이라면 이러한 사실이 매우 뼈아프게 다가올 것입니다. 항산화 성분은 사라지고 혈당을 올리는 독소만 남은 과일을 굳이 선택할 이유는 없습니다. 이어지는 문제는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토마토 소스와 파스타 소스 통조림입니다. 간편하게 면만 삶아 비벼 먹으면 되는 이 편리한 식품의 성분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상황은 매우 심각해집니다. 소스 반 컵 분량에도 성인 하루 권장량에 육박하는 설탕이 숨어 있으며 사용된 기름 역시 염증을 유발하기 쉬운 저가형 식물성 기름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특히 토마토는 본래 산성도가 높은 식품인데 보존 기간을 늘리고 맛을 중화하기 위해 추가된 구연산이나 보존제들은 캔 내부의 금속 코팅을 부식시킬 만큼 강한 자극을 줍니다. 이렇게 부식된 금속 성분과 환경 호르몬은 소스에 녹아들어 우리의 호르몬 균형을 파괴하고 장기적으로 심각한 대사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진정한 토마토의 영양을 누리고 싶다면 반드시 유리병에 담긴 제품을 선택하거나 서울 강서구의 김수정 어르신처럼 제철 토마토를 대량으로 구매해 직접 갈아서 냉동 보관한 뒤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는 습관을 지녀야 합니다. 조미된 통조림 콩 역시 경계 대상입니다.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한 콩은 훌륭한 식재료지만 통조림에 담긴 순간 설탕에 절여진 캔디와 다를 바 없게 됩니다. 작은 캔 하나에 든 당분이 콜라 한 캔보다 많다는 사실은 충격적입니다. 게다가 산성 양념에 절여진 콩은 캔 내부 코팅제를 녹여낼 위험이 크고 콩의 소중한 영양소인 칼슘과 마그네슘은 모두 버려지는 국물 속으로 용출됩니다. 결국 우리가 먹는 것은 영양가는 빠지고 첨가물만 남은 콩의 껍데기일 뿐입니다. 차라리 아무런 조미가 되지 않은 채 물과 소금만으로 보존된 제품을 골라 물에 깨끗이 헹궈 먹거나 대구의 박정순 어르신처럼 직접 생콩을 삶아 드시는 것이 심장과 혈관 건강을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통조림 수프의 실체 또한 우리가 아는 건강한 수프의 모습과는 거리가 멉니다. 닭고기나 버섯 수프라는 이름 뒤에는 가수분해 단백질이나 효모 추출물 같은 복잡한 이름의 화학 향미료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는 뇌를 속여 감칠맛을 느끼게 할 뿐 실제 영양과는 무관합니다. 더욱 치명적인 것은 엄청난 양의 나트륨 함량입니다. 나트륨 자체도 문제지만 이를 상쇄해줄 칼륨이 전무하다는 것이 더 큰 위협입니다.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이 깨지면 신장에 과부하가 걸리고 혈압이 상승합니다. 부산의 김화자 어르신처럼 혈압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통조림 수프는 독약과도 같습니다. 정 피할 수 없다면 칼륨이 풍부한 아보카도나 신선한 채소를 듬뿍 곁들여야 그나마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참치 통조림은 어떨까요? 양질의 단백질원으로 사랑받지만 어떤 기름에 담겼는지가 관건입니다. 대부분의 저가형 제품은 염증을 일으키기 쉬운 대두유를 사용하며 우리가 기름을 짜서 버리는 과정에서 참치의 가장 소중한 영양소인 오메가 마이너스 삼 지방산까지 함께 버려지게 됩니다. 또한 대형 어종 특유의 중금속 축적 문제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전주의 최진수 어르신처럼 혈관 건강을 소중히 여긴다면 물에 담긴 제품이나 고급 올리브유를 사용한 제품을 선택하고 수은 검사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맛의 문제가 아니라 내 몸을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일입니다. 통조림 면류나 육류 가공품 역시 영양학적으로는 재앙에 가깝습니다. 정제 밀가루와 품질을 알 수 없는 다진 고기, 그리고 이를 수년간 유지하기 위한 각종 유화제와 방부제는 우리 몸의 해독 시스템을 마비시킵니다. 분홍색 고기 반죽으로 만든 캔햄이나 미트볼은 실제 고기의 질감을 흉내낸 화학적 산물일 뿐입니다. 제주의 김상호 어르신처럼 직접 정육점에서 좋은 고기를 사다 소박하게 조리해 먹는 것이 번거로울지 몰라도 그것이 정체불명의 가공육으로부터 내 몸을 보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채소 통조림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아삭한 식감이 사라진 흐물흐물한 통조림 채소는 가공 과정에서 수용성 비타민이 모두 파괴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인위적인 색감을 위해 들어간 착색제와 모양을 유지하기 위한 응고제는 채소 본연의 가치를 훼손합니다. 강릉의 정순애 어르신처럼 식재료의 질을 따진다면 통조림보다는 급속 냉동된 채소를 활용하는 것이 영양소 보존 측면에서 수백 배 더 이롭습니다. 냉동 기술의 발전은 이제 통조림이라는 구식의 유해한 보관법을 대체하기에 충분합니다. 양념된 생선 통조림이나 가당 농축 우유 같은 디저트용 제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등어나 꽁치 같은 좋은 생선이 저가형 고추장 양념이나 설탕 소스에 잠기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건강식이 아닙니다. 부드러운 맛을 내는 연유 역시 우유에 탈을 쓴 설탕 시럽에 불과합니다. 광주의 이문석 어르신이나 부산의 한지민 어르신처럼 일상 속에서 깨어있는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는 금속 캔이 주는 편리함이라는 유혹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의 건강은 단순히 약을 먹는다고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 마주하는 식탁 위에서 어떤 재료를 입에 넣느냐는 아주 작은 선택들이 모여 결정되는 것입니다. 통조림 속에 화학 성분들이 쌓여 언젠가 건강을 무너뜨리는 시한폭탄이 되지 않도록 오늘부터라도 마트의 통조림 코너를 무심하게 지나쳐 신선한 식재료가 가득한 코너로 발길을 옮겨보시길 권합니다. 그것이 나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의 삶을 책임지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이자 진정한 건강으로 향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